야, 이건 너도 탈 수 있겠는데 이거는?
그니까.
응.
아유,
근데 애기들보다 너희가 더 신난 것 같다.
<laughs> 그러면은 너가 노래 너의 둘이 만약에 결혼하면은 우리가 더 큰 걸 사줘야 돼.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오늘이 인도네시아 국립기념일.
독립기념일.
국립이래. <laughs> 독립기념일.
그리고 이제 지금 아침 여덟 시인데 수연이가 시장에 가자고 하더라고요. 아침 여덟 시인데.
맞아요.
좋은 아침입니다.
그러고 보니까 그 시장 이름이 뭐죠?
이름이 뭐였더라? 기억이 안 나는데.
우와, 날씨 좋다. 어, 달이다, 달. 달. 가자.
와, 사람 많다.
이런 곳에는 가방을 조심해야 돼. 오빠 핸드폰 여기다 놓을래?
나 벌써부터 배고프다.
되게 뭔가 투박한 느낌의 시장 입구다. 여기 인기 많나봐.
언니가 어제 얘기한 거 이거야.
아,
나 여기서 그냥 줄 서보고 넌 돌아다니는 게 어때? 내가 줄 서볼게.
알았어. 다녀보자.
와.
사람 진짜 많다.
시장보다는 뭔가 음식거리 같은 느낌이 더 강한 느낌.
맞아, 저기도 줄 엄청 많다. 그럼
앞으로 갈 수가 없어.
고기도 있고 약간 보통 시장에 가면은 여기 바닥이 막 되게 더럽고 그러잖아. 근데 여기는 되게 깨끗하다.
맞아. 제가 갔던 인도네시아 시장 중에 가장 깨끗해요. 아, 진짜로.
그건 인정.
이게 좀 신기한 게 제가 인도네시아 시장을 갈 때마다 쿰쿰하고 기분 나쁜 냄새가 항상 났거든요.
여기는 다 좋은 냄새 나는데?
여기는 안 나요. 어, 여긴 진짜 전혀 안 나요.
음식 냄새. 다른 사람? 다른 사람들도 여기 약간 아침 먹으러 왔나 봐.
대부분 다 그런 것 같아요. 아침 먹으러 온 것 같아.
여기 다 줄이야, 저쪽까지. <laughs>
수연이가 안 보여.
저쪽에 있어. 여기도 완전 유명한 집인가 봐.
이게 딱 보면 유명한 집이 보여.
맞아.
줄이 그냥 서 있어.
나
엄청 길어. 게다가
언니가 안 보여.
아예 안 보여.
아야야. 야.
바로 가져가는 게 아니야.
이게 케이크야?
어? 감자로 만든 저기 끈땅이라고 있어. 감자, 감자, 감자. 대홍단 감자.
그거 북한 노래 아니에요?
<laughs>
이런 느낌이네.
맛있겠다.
이건 코코넛인가 봐. 코코넛이 삐쭉 튀어나왔어. 코코넛.
어, <laughs> 뭔데?
<laughs>
어?
하나 먹어볼까?
이거 뭐야?
룸피아야. 저거.
파랑 먹는 건가 봐.
와, 신기하다. 파랑 먹어?
그냥 피에다가 안에 야채나 이런 거 당면 넣는 거야.
어.
다시. 여기 사람이 이렇게 많을 줄은 몰랐어. 이거 닭고기. 우리 뭘 샀는지도 까먹었나 보다. 아까 십오 분 기다려 샀잖아 언니.
우리 샀어?
두 개 샀잖아.
뭘 샀지?
닭고기.
아씨. 기억이 안 나.
앵잉앵.
저기 식당 이름이에요. 앵잉앵.
어, 약간 식당 이름을 대충 지은 것 같아.
어떤 뜻이라고 했지 아까?
따다. 짜잔 뭐 이런 느낌.
그러니까 사실 짜잔 이런 거 이해가 되네. 앵잉앵 뭔가 뭔가 안 어울리지 않아 뭔가?
몰라, 옛날에 이렇게 그렇게 써.
어떻게 했어 정확하게?
앵잉앵 이런 거야.
이상해.
뭔가 안 달라붙어.
그러니까 앵잉앵.
앵잉앵.
맞아, <laughs> 이런 거야.
넌 처음 들어봤어 앵잉앵?
어.
근데 옛날인데?
앵잉앵.
어.
어,
난 본 적 없어.
Sambal.
어 맛있겠다.
오. 미친 미친.
하.
사람이 너무 많아요. 이건 어떤 거?
어,
짜잔. 오, 맛있어 보인다. 나는 이거, 이거 초콜릿인 것 같아.
딱 봐도 꺼, 거뭇거뭇해.
어, 뜨거워.
어우, 엄청 뜨겁다.
엄청 뜨거워.
한 시간 넘겠는데.
여기가 완전 부들부들해.
이거 감자로 만들어진 거라며.
응.
근데
감자로 만든 거야. 근데 감자 맛은 안 날걸?
응, 감자 맛은 딱히 안 나. 계란 없는 부드러운 계란빵.
어. <laughs>
계란 없는.
맛있어.
진짜 딱 계란빵 느낌이네.
응. 계란 없는 부드러운 계란빵.
근데 감자 맛은 진짜 하나도 안 느껴진다.
응.
그죠?
와.
네, 여기가 어디냐면 이제 저희가 파수루안으로 돌아가기 전에 수연이가 이제 첫 애를 낳잖아요, 곧. 그래서 선물 사주려고 왔어요.
알겠습니다.
아니 원래는 저희가 막 서프라이즈로 막 하려고 했는데 저도 애가 없고 뭐가 필요한지 몰라가지고.
뭘 사줘야
애를 빨리 낳아야지.
아니 뭐 원래 서프라이즈 하려다가 괜히 필요 없는 거 사주면은 쓸모도 없잖아.
결혼부터 빨리 해.
그래서 수연이한테 말해가지고 또 왔어요.
맞아.
맞습니다.
아래쪽은 약인 것 같다.
응.
사실 나 내 친구들이 결혼하고 애도 있잖아.
응.
물어봤는데 약이 필요하다고 막 했는데 수연이한테 말했는데 수연이는 약이 필요 없다고.
맞아. 이미 먹는 약이 있으니까. 삼 층이야?
애기 옷 이런 거.
나는 딸이 너무 좋다.
딸인 게 좋아?
어. 꾸밀 수 있잖아. 너무 신나. 나는 진짜 엄마가 이상한 게 내가 어릴 때 내가 여자잖아. 근데 여자를 안 꾸며. 진짜 남자 같아. 내가 어릴 때 보면은 깜짝 놀랄걸?
응. 응, 응.
나 머리 긴 적이 없어. 옷 스타일도 완전 나 치마 입어본 거는 한 일 년 두 번? 딱 면절 때.
어, 여기 크다 근데.
오!
여기가 마지막 층인가 보네.
이거 보면은 이거 이렇게.
이런 거 말고.
<laughs> 이거 막 자동으로 움직이는 그런 것도 있던데.
맞아.
맞아. 그거는 비싸 임마.
음,
와, 와, 와.
아, 이거 너무 귀엽다 언니. 핑크색.
이런 거 너무 큰 건 필요 없고 이런 거 있는 거 기저귀 깔 때는 이걸로 이렇게 깔거든.
어, 이런 거?
이렇게. 애기를 여기서 놓고.
아. 모기장 있는 거는 필요 없어? 애기들은 모기에 물리면 빨개지니까. 자, 자. <laughs> 어이. <laughs> 소리 안 나네?
이게 그거잖아. 애기들 그 걸음마.
맞아, 맞아.
예, 언니. 아, 밖에 춥다.
Ini sejuta seratus empat puluh.
춥다구만.
Ini kan pakai step bawah sendiri. Kalau bayi pakai ini.
비싼데? Ini bisa diturunin juga nggak, Kak?
Yang ini nggak bisa.
가격적으로 부담될 것 같아?
아니면 넌 반 내고 내가 반 낼게.
아니야, 아니야. 내가 사준다고 했는데.
유모차.
내가 좋아해. 우리 애 좋아하지 않아. 내가 좋아해. 내가 반, 내가 좋아해.
자동차는 어때? <laughs> 아, 너가 좋아, 너가 이런 걸 좋아한다고?
어, 어, 너 어릴 때 없잖아.
수연아, 내가 이거 하나 해줄 테니까 출퇴근할 때 이거 타고 다닐래? 이거 출퇴근할 때, 야, 이거 멋있겠는데?
그거 못하잖아, 못하잖아.
왜 이거 이거 봐. 그냥 이게 약간 미니 쿠퍼랑 거의 비슷해. 야, 이거 봐. 트랜스포머 같잖아.
어, 트랜스포머? 아, 이거 엔진이네. 그치?
어, 오, 이거 재밌는데 이거. <laughs> 수아는 탈 수 있는데 나는 못 타.
수아도 못할 것 같은데?
나도 못하.
<laughs>
이거는 해볼 만한데 아니면 이거.
뭐, 이거?
<laughs> 이거는 난
이거는 넌 타.
이거 타고 등교할래?
할 수 있. 그럴 수 있어.
등하교 할 수...
이. <laughs>
이런 건 얼마지? 이십만 원이네.
어여야, 살만한데? <laughs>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는 저렴하다.
어, 인도네시아는 이런 거는 사람들이 좀 한 다섯 개 정도 사가지고 렌트를 내줘. 한 시간에 얼마 이렇게.
아, 이런 걸 렌트하는 그런 게 있어?
어, 있어 있어.
어, 이런 것도 좋다. 나 애기 때 쓸 수 있는 거잖아.
애기 때만 쓰는 거잖아. 오래 못 써. 한 일 년, 이 년 정도만 쓸 거야, 아마. 이 년 넘.
넌 지금 좀 오랫동안 쓸 수 있는 거 원하는 거지?
어. 이거는 삼촌이 사준 거다, 이렇게.
아, 삼촌, 나 삼촌이구나.
아, 삼촌이지.
삼촌이지. 할아버지야 그러면?
오빠라고 불러달라고 해줘.
그건, 그거는 너무 양심이 없는 거 아니오?
<laughs> 이것도 내가 봤을 때는 한 두 살까지밖에 못 쓸 것 같긴 해.
맞아. 두 살도 얘는 넘어져.
오래 못 써.
두 살이면 이미 많이 움직여.
왜?
오십만 원?
오, 내가 딱 생각하는 그 모델이 이거거든. 왜냐면 이게 오래 쓸 수 있어. 이게 이렇게 접고 이런 거는 satu juta lima ratus 정도 이 모델을 받을 수 있어.
응.
아, 그래?
Lima belas.
십오만 원.
어, 아까 그거?
씨발.
어. 이런 장난감도 있네.
Belum diskon
어, belum diskon diskon?
Random dikasih. Random dikasih.
어, 랜덤.
Sampai tanggal dua puluh satu.
디스콘은 있는데 그 랜덤이래.
디스카운트가 랜덤일 수가 있어?
디스카운트가. 어.
이거 어떻게 어떻게 랜덤이지?
몇 프로 몇 프로 뭐.
뭐 롤렛 돌리나?
어, 이거 너무 귀엽다.
이게 뭐야?
응.
그 애기 변기. 왜냐면 성인 변기는 너무 크니까.
아.
이거 끼는 거죠, 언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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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변기에다가. 그러면 이제 애기가 거기서 착. <laughs> 너 되게 많다, 뭔가.
고양이.
나 이런 데 처음 와봐.
이거 끌린다, 이거 내가. 이뻐.
그냥 너가 가지고 싶은 거 아니야, 저거는? 그냥 너가 타고 다니고 싶은 거 아니야?
아니요.
비엠더블유 뽑아줘.
아니 근데 이건 넓다. 야, 이건 너도 탈 수 있겠는데, 이거는?
그니까.
응.
아유.
어, 재밌겠다.
아니, 왜 이거 포크레인 어때?
와, 이거.
와, 별의별 게 다 있다.
왕, 왕.
오.
왕.
근데 애기들보다 너희가 더 신난 것 같다.
어. <laughs> 아직 아기가 없으니까요.
응.
그러니까 지금 엄마가 먼저 신날게요.
왕, 왕.
이런 것도 웃겨.
근데 확실히 애기용품들이 비싸네, 가격대가. 한국도 그렇고 인도네시아도 그렇지만 애기 거다 보니까 부모님들이 좀 좋은 걸 해주고 싶고 막 그러잖아. 야, 가격 장난 아니네. 다시 이쪽으로 돌아왔네.
이게 그치.
너 지금 이게 가장 지금 눈에 밟히지?
어.
너가 지금 이거 고민하는 이유가 가격 때문이야 혹시?
그니까 내가 반 내고 너 반 내.
응, 아니야, 내가 해줄게.
미친. 아니야, 이거 너무 비싸.
그럼 일단 이걸로 할까?
음, 비싸. 근데 마음에 들지 언니?
계속 이쪽 왔다 갔다 하면서 비싸. 왜냐면 이게, 이게 좀 더
비싸.
내 엄마 마음이 그런 거야.
비싸고.
다 좋은 거야. 나 해주고 싶은데 근데 현실적으로는 안 돼.
그치.
삼촌이 해줄게.
삼촌 해줄게.
응.
삼촌만 믿어.
지금 <laughs> 얘가 이거 비싸 하면서 왔다 갔다 하면서 눈은 여기만 보고 있다.
아니,
그러니까 눈 봐봐. 지금 눈은 이걸 보는데.
아니 수아, 아니 수아.
애기, 애기, 애기 또 첫 애기니까 또.
아, 그치.
돈은 오빠가 내지만.
이건 솔직히 이것도 나쁘지
<laughs>
<laughs>
않고.
이게 아마 내가 사준다고 하니까 더 부담돼서 그럴 거야. 그러니까.
어, ini nggak ada displaynya ya yang gede ya?
Nggak ada. Lihat gambarnya di browsing mungkin.
음.
아니, 이거밖에 없어.
이거 이거밖에 없다.
아, 이거 밖에? 전시돼 있는 거?
응.
그럼 굳이 전시돼 있는 걸 십오만 원 주고 살 필요가 없지.
그럼 어떡해?
차라리 삼만 원 더 주고 그냥 그거 하는 게 낫지.
미친.
새 거가. 아니, 왜냐면 전시된 건 헌 거잖아.
그러니까 언니 이거는 좀.
Ini yang baru yang apa sih?
Oh, yang terbaru.
응.
음.
Yang satu juta delapan ratus itu ya.
야, 됐어.
예.
나 이걸로 충분.
<laughs>
아니, 그건 오빠고 나는 저런 건 못 해주니까.
난 너무 충분해. 아니 너는 됐어. 나 오빠랑 합쳐서 해. 그냥.
아니야. 옷, 옷, 옷 구경해볼까? 옷. 이건 필요 없어, 이거.
응, 아니야.
<laughs>
너가 좋아하는 것 같은데?
이거 너희 집에 놓고 싶은 거 아니야?
그러니까.
야, 설치해줘 여기 한 오 미터짜리를.
응.
나 바닥에 나 눈, 눕는 거 좋아해가지고. <laughs> 음. 이렇게 똑딱이가 있으면 기저귀 갈 때도 편해.
너 애 낳아봤니? 왜 이렇게 잘 알아? 응.
알지.
이거 나거든?
아, 진짜? 진짜 남자 애기 같다.
남자 아니야?
<laughs> 그니까.
남잔데?
사, 삼촌, 사촌 언니.
어, 남잔데?
남자 아니야?
나야.
남잔데?
이거 봐.
이건 진짜 남자잖아.
이거 나요.
남자잖아. 이게 너라고?
나요. 너 완전 남자지? 그니까 내가 평생 억울해.
여기 가운데?
아,
남잔데?
그냥 남자잖아. 이제 언니 애기는 예쁘게 꾸며야지.
야, 이거 모자도 있어.
와.
알지? 내 마음. 내가 얼마나 억울한지 어릴 때.
알 것 같아.
어.
나도 저랬으면 억울했을 것 같아.
어. <laughs> 나 머리 긴 적이 없어.
이거 발 너무 귀엽잖아, 이거?
어. 근데 얘는 무거워.
여보, 여보.
좀.
이거 덥겠다, 이건.
음. 근데 이거는 괜찮아.
땀, 이건 땀 많이 나겠다.
이건 너무 섹시한데?
<laughs>
<laughs> 애기 옷 맞아 이거?
야.
오, 화끈한데, 이건?
이게 애기 옷 맞아?
오, 이거 맞아.
이건 비키니 아니야?
아니, 이거 너무 섹시한데?
오, 야, 이거, 오, 이거, 이거 마음에 든다, 내가.
어, 언니 너무 섹시해.
응.
이게 뭐야?
이거 그 언니 모유 수유할 때 이렇게 아래 있으면 불편하잖아.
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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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이거 있으면은 여기 위에다가 놓고 이렇게 하면은 더 편해.
음.
너는 나보다 더 안다.
몰라, 나 애기 낳아봤나? <laughs> 이게 좋아. 근데 요즘 이게 유행이래.
아 진짜? 요, 요즘 유행하는 것까지 알아?
응, 나 릴스에 봤어.
나 모르는데?
이만 원.
이만
어, 어때 언니 이거?
수아가 방금 사주고 싶은데 이게 좀 비싸 보이니까 머뭇하다가 가격 보고 이만 원? 어, 이 정도면 가능한데? <laughs>
어, 아니면 보자기. 이거.
응, 이게 얼마? 나 안 말린다, 나.
이, 이걸, 이걸로 할까?
그걸로 하나 사줄 거야?
어, 이제 끝!
언니, 음, 모유 수유할 때 편하게.
끝!
이건
Apa ini turunnya?
나 지금
Oh iya, lek lambune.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남편 웃는다 옆에서.
웃지, 당연히. 나도 웃고 싶은데, 근데 안 돼, 잘.
이거 꼭 나중에 애 크면은 말 알아들을 때 삼촌이 사줬다고 말해줘야 돼.
어, 그럼, 당, 당, 당연하지. 당연하지, 그렇게 말할 거야.
너, 너 임마, 어, 너 자는 어, 침대, 어이? 내가 산 거야, 내가.
이?
좋아 죽는다, 좋아 죽어.
감사합니다.
아니, 얘는 지금 내, 얘 머릿속에서 우리가 어떻게 갚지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
아니 왜냐면, 으흠,
나중에 얘도 결혼할 거 아니야. 너도.
결혼하겠지.
으흠, 어,
어, 그니까. 그러면은 너가 너의, 너의 둘이 만약에 결혼하면은 우리가 더 큰 걸 사줘야 돼.
아,
만약에 따로따로 결혼하면 뭐 수아 따로 너도 따로야.
아, 남편이 되게 무뚝뚝하잖아 원래.
그치, 그치.
미소가 아주.
얘 생각보다 애교 많어.
아, 진짜? 너한테는 애교가 있는데 우리한테는 그런 거 모습 보여준 적이 없어서.
없지. 나한테 왜 보여주냐.
아, 그지? 나한테는 하지 말라고 해줘.
어.
징그러울 것 같아. <laughs> 이거는 샴푸인가?
응, 애기 이거 맞아, 이거 와, 이거 완전 추억이다.
나 진짜 중학생 때까지만 이거 쓰는데. 어.
이거 우리 유행템인데.
어린 애들 쓰는 향수. 근데 나 중학생 때까지는 이거 써.
여기서 나와.
나도.
어.
어.
뭔가 코코넛 향 난다 이거는.
원래 이거 아니야.
아니야.
응, 원래 이거 아니야.
원래는 이거 아니, 체리베리여야 돼. <laughs> 이거 이거 이것도 인기템이었어.
나 이건 안 쓴다.
중학생 때 이런 걸 썼다고?
어.
원래는 다른 거, 이거보다 조금 작은 걸 사려고 했다가 그거는 전시품만 남아있다고.
야. 감사합니다.
음.
이모 잘 쉴게요. 라고 했어. 내가.
가자 애기야.
이것보다는 좀 작은 걸로 사려고 했었는데, 근데 그거는 전시품만 살 수 있다고.
네.
근데 이젠 전시품은 헌 거잖아, 사실상.
네.
사람들이 막 만져보고 뭐 해보고. 근데 그거를 제값 주고 산다는 게 사실 그러니까 그냥 조금 더 돈을 주더라도 새 걸로 조금 더 큰 걸로 샀어요.
좀 그렇지. 맞아요.
그치. 어떻게 안 좋아. 선물 사줬는데.
<laughs> 나 이가바카르 먹고 싶어.
이가 막갈 먹고 싶어? 나중에 해줄게.
나중에.
아, 진짜 너 다시 오자.
아까는
내가 해줄게.
저번에는 못 해준다고 이가바카르 이런 거 집에서 못 하는 거라며.
할 수 있어요.
<laughs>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요.
이젠 돼.
어. 스물한.
Lu nak kene ya.
아, 근데 고양이 집 넓다. 여기 열 마리 사는 거지?
응.
아버지가 원래 이런 일을 하셨어?
예전에 내가 어릴 때.
어.
아, 예전에 공장에 일한 적 있었어. 내가 생각하는 모양이 이게 아니지만은 그래도 이게 괜찮아? 났어. 아빠 아빠 오토바이에
그게
뭐야, 기름 옮기는 거야?
어. <laughs> 빼놓은 거야.
빼놓은 거야?
너무 아깝대. 너무 많이 넣었대 어제. 근데 괜찮은 거야? 안 죽어?
근데 보통 그렇게 하더라.
죽지.
지금 그냥 혼자 마시고 있는 것 같은데?
그니까 이게 bensin iki sik akeh, lebokno kene lho ya apa carane? 아, 이사니 kakean aku.
<laughs>
Sakit kok aku nyoba gak iso.
Kali mancing apa enggak iki?
Mancing pisan ya.
Lah gak manu.
왜?
난 이거.
내가 더 할 것 같아. 내가
Iku nang ndukur aku ape tok tak sedot iki. Lho, kena angine tok. Pahit.
안 돼?
Banget ya berarti ya.
Lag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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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h. Ya ya. 아니 lah. 포기. 우리 아빠 포기.
Mari di foto dikirim bos ya. Ngerti ya?
응, enggak bisa bahasa Jawa. Bahasa Indonesia saja.
Iya. Nanti kalau udah foto di bawah. Mana?
Fotonya.
Iya.
Bawa di upload di YouTube.
Ke pusat. Oh iya. Eh.
어, 여기가 나무 창고인가 보네.
Iya ini gudangnya.
어.
Bahannya ini di dalam. Kan ini sing dibagiin. Ayo.
사실 제가 지금 뭐라고 하는지 하나도 못 알아들어요.
Kalau iki lho.
이게 자와어여가지고 인도네시아어 사투리는 그냥 외국어라고 보시면 돼요. 수아가 여기 있어도 못 알아들을 거예요. 아까 전에 저기 앉아있는데 할머니가 말을 거는 거예요. 저랑 수아랑 못 알아들어가지고 서로 이렇게 눈치만 보다가 수연이가 와가지고 통역해줬어요.
Ada tangganya itu.
음흠.
Tingkat. Kalau selesai ini diberi lampu ini, beri pemadam.
음. 음. 이거 완성되면 위에 램프 달 거라고.
Iya, oke masuk.
어. Tapi kenapa dua saja karena kalau kucingnya sepuluh kan?
Iya, masih kecil, nanti kalau udah besar bawa sini.
음,
Kecil pindah sini, kasihan.
음, ah, kasihan.
Iya.
Berapa hari bikin itu?
Satu minggu.
Mhm. Satu minggu.
Ya, ngerancangnya ini yang sulit.
Oh.
Agak rumit ngerancangnya ini.
Oh. Lama.
<coughs> Iya.
Papa duanya teman.
Iya, teman.
Berapa lama teman?
Ya mulai kecil, mulai kecil.
Mulai kecil.
Boleh kecil.
Ya.
Iya.
Oh, umur berapa?
empat puluh.
Empat puluh.
Oh, empat puluh tambah dua puluh.
Ya.
<laughs>
<laughs> Oh, papanya lebih lebih kecil daripada papa.
Anu.
Besar, lebih besar. Lebih tua, lebih tua,
Lebih besar dia.
Ya.
lebih tua.
Lebih tua. Berapa tua? Tua, tua enam puluh tahun.
enam puluh tahun, enam puluh tahun, ya.
Kalau papanya empat tahun dia <laughs> masih
Iya, masih muda ya, kelihatannya ya.
belum belum luar.
Iya, masih muda, bagus tuh, masuk.
Muda ini.
Papanya orang Pasuruan.
Pasuruan, ini ya Pasuruan.
Oh, ini juga Pasuruan. Papa.
Iya, ini ya Pasuruan ini, kota Pasuruan.
어, 어.
진짜 좋아요.
이거 맛있어?
응, 안에 죽순이 들어가 있어.
나 처음에 솔직히 상한 건 줄 알았어.
나도 나 이게 무슨 향이지 하고.
좀 막 향이 좀 이상하지?
응.
전 이거랑 같이 해가지고 먹는 거예요. 그냥 이렇게 파랑.
안에 보면 이렇게 죽순이 엄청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인도네시아 튀김 요리를 먹을 때 이건 무조건 나와요. 이거 진짜 인도네시아 튀김 음식에 이거 없다 따져야 돼요.
맞아, 달라고 해야 돼.
그치? 만약에 이걸 달라고 했는데 이거 없다고 한다. 그러면 거긴 다음부터 절대 안 가는. 괜찮다 근데 이거.
응, 원래 이렇게 파랑 먹어?
자카르타나 보고르 쪽에서 파는 건 못 봤지?
못 봤어.
나도.
파랑 이렇게 파는 건 없어.
Mari kita unboxing pemberian Byung Dehi.
<laughs>
Yuk.
조립해보자.
기사.
Bismillahirrahmanirrahim.
될걸? 짜자잔. 아줌마 모습인데 완전 딱 임산부.
임산부.
응.
이건 임산부 옷이야. 오. 오.
그 포장을 진짜 잘한다.
와. 나도 할 수 있겠다, 이거.
그냥 펼치기만 하면 되네.
어. 그냥 텐트 같아.
아, 나는 하나하나 다리를 조립하는 건 줄 알았는데 그런 게 아니네.
아. 그리고 십오 분만.
근데 막 옮길 수도 있고 막 그럴 수도 있겠네. 원터치 텐트 같아.
오, 근데 이거 확실히 크다. 그치?
더 커? 아까보다?
아까보다 더 커 보이는데?
어이구야, 내가 누울 수 있겠는데?
너 진짜 누울 수 있겠는데 여기?
어. 우와. 자, 줄까? 내가 도와주면 안 되겠다.
방해만 돼?
응.
가만히 있는 게 도와주는 것 같아, 언니.
어, 맞아.
아, 이게 침대 세트였구나.
응.
박스인 줄 알았어. 그냥 포장하는.
아니야. 아까 이거 흰색 하는 거 봤어.
응.
좋아요. 그.
Maaf pemirsa, saya berkeringat.
<laughs>
너무 벅해. 아, 나.
Memang saya enggak kan biasanya orang gendut kan banyak keringat.
괜찮겠지? 오, 저쪽.
여기서 이제 기저귀 갈고.
음, 이게 뭐야?
Ini nanti buat.
어머! 뭐야? 이것도 있다.
아, 이것도 있네. 애기.
어, 애기 장난감. 인형.
아, 이런 것도 있구나.
아까 음악도 나왔나? 어, 음악은 나올 수 있겠다, 이거 봐.
아, 그렇네. 연결하면 나오겠네.
응. 한국 한국 노래 틀어야지.
너무 귀여워. 너무 신나. 나올 것 같아. 나 진짜 애기 생겼구나.
케이블 아까 어디 갔어? 너 아까 달라고 한 거 아니야?
연결. 난 안 만졌어.
케이블 없어.
나도 달라고
그 안에 gimana dong?
Ya kamu kan yang anu, kenapa aku?
수연이 일어나봐 한번.
내가?
있네 여기.
<laughs> 야?
Oh.
배터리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Iki yo apa cara buka eh?
이거 여기다가 놓고 이거는 딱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 이거는 그냥 여기다가 놓는 거 아니야, 언니?
아까 열린대 아까.
Kono.
어, ini tadi kebuka. 그냥 이렇게 여기다가 하는 거 아니야?
Enggak, memang di situ, iya tempatnya di situ.
어, tapi ininya kebuka.
Ada baterainya.
아.
그거는 맞아. 이거 연 좀 열어줘요.
아는 소리가 나.
아, 열, 열긴 열었어. 건전지가 필요해 근데.
배터리 세 개.
어, 건전지 세 개가 필요해.
응.
Tinggal satu.
하나는?
<laughs> 시계, 시계.
시계? 아, 어떡해.
어.
나와?
<laughs> 저기 물이 들어와 아래.
어, 움직인다.
음악 안 들어와? 어, 음악, 음악 나와.
Suara.
그 음악 나와.
근데 음악이 너무 무섭지 않아? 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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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다다.
그거 컨주링에서 나오는 <laughs>
<laughs> 노래는 바꾸면 되니까.
어.
<laughs> 이 노래는 아닌 것 같아.
어, 나올 것 같아.
행복하십니까?
너무죠. 무지막지 행복합니다.
응.
저 살짝 울었어 방금.
그리고 수아가 사준 거 어딨어?
응, 저기.
저거는 언니가 쓰는 거니까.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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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 이모가 사준 거야.
응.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아까 수아가 이렇게 앉아가지고
자, 언니 앉으면 이렇게 하고 이거를
어.
이렇게
아, 배에다가 하고.
애기 이렇게.
애기 여기, 그리고
아.
그러면 편하잖아.
손에 손은 이렇게 하고 여기는 애기 베개 이렇게요.
머리 아래 있으면 불편하잖아.
아, 그런 거구나.
응.
저 그냥 못 빼겠는데 언니?
<laughs> 목베개.
아니 못 베개인데.
자, 어,
고마워.
아무튼 이렇게 수연이 선물 잘 해줬고요.
네.
사실 수연이 애기 선물은 오면서 해주려고 했었어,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이제 미리 수연이한테도 말을 해놨었고, 뭘 살까 보다가 어쨌든 마음에 드는 거 고른 거 같아가지고, 그리고 되게 좋아하더라고요. 그리고 영상에 담겼는지 모르겠는데 살짝 눈물도 흘리더라고요.
좋아하지. 응.
울컥해가지고.
당연하지. 안 하겠냐?
그래서 저도 되게 기분이 좋고요. 그리고 수아도 이제 수연이한테 뭐라도 해주고 싶어가지고 이젠 저거 뭐라고 해야 돼? 쿠션?
모유 베개?
모유 베개.
모유 베개도 이렇게 잘 선물을 해줬고,
네 입, 네 입에서 그런 게 나오다니.
<laughs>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출산일까지.
맞아요.
네, 사 개월 남았어요.
네, 얼마 안 남았으니까 잘 출산하시길 바라고, 이제 저희는 돌아가 봐야 하니까 오늘
네.
알겠습니다.
영상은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도록
그럼 <laughs>
알지 이제?
다음 영상에서 봐요.
다음 영상에서 봐요.
에요.
빠이빠이.
감사합니다. 예.
네.
Terima kasih.